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맞이 무속대학 정법사 정대감입니다. 자, 계속 어, 제가 어, 앉은거리 양고장도 음, 기초를 기초를 잘 아셔야지 나중에 다른 장단을 하기가 쉽다고 강조를 드리는 것이고, 어, 한양굿 장구도 역시 기초, 특히 굿거리 장단, 당악장단을 정확하게 어, 쳐야지 박자와 장단의 특징을 이해를 해야지 어, 다른 장단을 칠 때 다 영향을 미쳐서 다른 장단도 좋은 소리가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다시 카메라를 각도로 궁편과 채편을 따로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굿거리 장단은 기본적으로 덩덩 꿍딱꿍으로 알고 계시는데, 덩덩 꿍딱꿍으로 소리 나는 대로 칠 때는 이렇게 치게 되더라도 이 장단이 잘못됐다는 건 아시는데, 어, 제가 강의할 때나 장구를 칠 때 마찬가지, 제 장단이 맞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때 어떤 장단이 더 듣기 좋고 어떤 장단이 더 흥겹게 만들어주는 거죠. 특히 처음에 치시는 분들은 어깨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어깨를 조금 더 많이 흔들어 주라는 건데, 실질적으로 나중에 이게 익숙해지면은 어깨를 안 움직여도 어깨에서 리듬이 나와서 친다는 말인데, 간혹 왜 어깨를 그렇게 심하게 흔드느냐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 부분, 그분들은 이렇게 장구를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어깨를 안 움직이고 팔을 가만히 놔두고 정확하게 굿거리 장단에 두 박, 한 박, 사실은 이 점 오 박, 그 다음에 영 점 오 박인데 두 박, 한 박, 세 박이라고 표현한 거는 반박이라는 건 제가 여러분들 알기 쉽게 하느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때 두 박과 이 점 오 박의 차이, 이 점 오 박과 세 박의 차이는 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어쨌든 이 장구를 그냥 두 박, 한 박, 세 박만 쳐도 이렇게 되는 게 이 장단이 아까 이 장단보다 훨씬 낫지만, 그래도 이거 역시 우리가 굿거리 장단을 치는 거는 거의 춤의 반주이기 때문에 춤추는 사람의 갑을 가볍게 만들어 주려면 에, 이게 타령이나 우리가 마다리, 공수주는 째에서는 꺾기라고 그래요. 더, 헝, 덩, 꾸, 흥, 딱꿍 해서 엉과 웅 소리가 나서 어떠한 대신 내 대신이냐 이렇게 꺾어나가는 것처럼 장구 소리도 꺾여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럴 그것이 몸에 배어서 충분히 내가 소리를 낼 때는 어깨를 움직이지 않고도 이렇게 소리를 낼 수 있지만 처음에는 이렇게 소리를 내기 어렵기 때문에 처음에는 제가 덩덩 뿡 덩덩 뿡 두박 한박 세박 덩덩 뿡 두박 한박 세박 덩덩 뿡 덩덩 뿡 어깨를 안 움직이고도 충분히 이런 소리를 낼 수 있죠. 근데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깨를 좀 더 크게 움직여서 어깨춤이 덩실덩실 나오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장구를 치셔야지 장구가 음악의 리듬감 있게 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렇게 치시라는 거예요. 덩, 덩, 뿡, 덩, 덩 이 장단을 이렇게 박자만 맞춰서 느리게 치다든지 장단을 끊어서 뒷박에 여운이 없이 치는 장단들은 춤추는 사람의 발을 무겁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 더 심한 거는 여기 소리를 완벽히 막아서 그 다음에 가죽을 밀어대는 장구가 있어요. 이렇게 밀어대면 아주 최악이라는 거죠. 그래서 장구를 처음에 치시면 이렇게 소리가 먼저 밀지 않고 장구가 퉁퉁 이 손, 이 장구의 타법을 먼저 배우셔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장단의 리듬감을 살리기 위해서 제가 표현하기를 덩, 덩 이 니은자를 구사해 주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셋. 이렇게 박자를 처음에 덩은 두 박, 두 번째 덩은 한 박, 세 번째 꿍은 세 박, 이 점 오 박. 요 박의 길이를 지켜줬을 때 이거를 한 박, 한 박, 한 박 치시는 분들, 이렇게 치시는 분들은 반드시 박자의 길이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딱꿍을 붙어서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딱꿍이 붙은 게 아니라 딱꿍, 딱꿍이 정확하게 나올 때 우리 무속인들은 이때 신이 내 몸에서 활성화, 솟는, 실리는 느낌 나는. 덩, 덩, 꿍, 딱꿍, 딱꿍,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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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꿍, 빠. 제가 늘상 다른 장단에서 마찬가지 꼭지점, 이게 이렇게 막아주는 소리는 절대로 음을 증폭을 못 시키죠. 덩, 덩, 꿍, 딱꿍, 덩, 덩, 꿍, 딱꿍, 딱꿍, 딱꿍 소리가 정확하게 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덩은 강이고, 두 번째 덩은 약이고, 그 서양음악은 강약, 중강, 약인데 우리 굿거리 장단 춤에, 굿거리 장단의 춤은 <coughs> 강약, 중강, 강으로 쳐야 되는. 덩, 덩, 꿍, 덩, 덩, 꿍. <coughs> 뒷박을 이렇게 약으로 치니까 맛이 없죠. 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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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 이렇게 강으로 쳐줘야지 아주 듣기 좋은 소리가 난다는 거예요. 춤추는 사람이 편하게. 그 다음에 당악은 제가 요렇게 길이를 해서 어, 채의 편에 반을 나눈 상태를 한 박, 두 박, 여기까지 더 나온 상태를 세 박이라는 뜻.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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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박, 한 박, 셋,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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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이때 역시도 이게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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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하고 느려 빼는 것이나 덩 단숨에 와야 된다는 거예요. 덩, 덩, 덩. 길이만 맞춰주면, 손이 왔다 갔다 하는 길이만 맞춰주면 여러분들 이 박은 자연스럽게 쉽게 박의 길이를 습득할 수 있어요. 덩, 두 박, 덩, 한 박, 덩, 세 박, 두 박, 한 박, 세 박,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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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이때도 이걸 한 박 한 박.
이렇게 친다든지 가죽을 밀어댄다든지, 아니면 뒷박을 더 짧게 반박 반박. 아주 어, 촌스러운 장단이 돼버리죠. 반드시 마지막에 당악도 딱공을 덩덩덩 딱공 덩 따 따 딱공, 이 따가 들어올 순간까지 이 궁편은 할 일이 없다는 거죠. 그냥 멈춰서 따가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준다는 거예요. 덩덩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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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서 얘가 들어올 때까지. 그러니까 반드시 따 소리를 내가 귀로 듣고 꿍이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덩덩덩. 이때 딱꿍 소리가 정확하게 나는 소리와 딱꿍이 붙어서 나는 소리, 기다리지 않고 이러면 장단이 빨라지기도 하고 딱꿍 소리가 분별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순간에 뛰는 사람이 신이 안 난다는 거예요. 딱꿍 소리가 덩 덩 덩 덩 덩 덩 덩 여기서 기다려서 얘가 충분히 궁편이 따편을 소리를 듣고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덩 덩 덩 덩 덩 덩. 그 다음에는 길이를 정확하게 맞춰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이 채편의 소리를 처음에 낼 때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정확하게 중심을 정확하게 맞춰서 이때 요 가운데 맞는 소리와 전체 맞는 소리가 합쳐져야지 좋은 소리라는데, 이때 역시도 이쪽 손이 빼주면 훨씬 소리가 증폭이 된다는 거예요. 그때 여기서 소리를 내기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서 먼저 내보라는 거죠. 여기서 낼 때, 변죽을 낼 때 여기는 손의 각도가 이렇게 됐을 때 맞기가 어려워요. 이만큼 맞으려면 내 손이 밑으로 빠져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차를 세워서 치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때 여기를 먼저 때릴 때도 이 대가리, 이 채의 머리 끝이 정확하게 같이 맞는 요 느낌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때 여러분들이 혹시 장구 아깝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채가 맞는 자리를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여기를 여기를 정확하게 때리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때 채의 요만큼, 채의 오분의 일 정도 되는 부분이 정확하게 그때 이 손이 먼저 빠지면은 이 손이 먼저 빠지면은 채가 힘이 안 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앞으로 힘이 가서 앞으로 힘이 가는 걸 지금 때리고 채가 이렇게 숙어보면 알아요. 이게 숙어본 다음에 이렇게 때려버렸다면은 그 다음에 처음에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를 넘어가고 그 다음 넘어가지 않고 여기서 들어버려야 되죠. 들어서 들어 그 다음에 이렇게 쳐야 돼. 이렇게 여기서 대고 나면은 특히 기덕장단을 칠 때는 채를 이렇게 잡으면 못 쳐요. 이렇게 반드시 채가 이렇게 수평으로 서서 이렇게 쳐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채편을 칠 때 덩, 덩, 꿍, 꿍 이 소리가 정확하게 나야 된다. 이 소리가 이 채편의 소리를 못 내고 이렇게 채를 돌리는 사람들이 있어. 돌리는 사람. 덩, 덩, 채 끝으로 소리를 만들어가는 거거든. 이 꿍 소리 날 때도 얘가 가만히 있는 것보다 이 소리 이렇게 빼주는 소리보다 이렇게 빼주는 소리 훨씬 소리를 증폭시켜준다는 거야. 이렇게 서 있을 때 대부분의 장구 치신 분들이 이 손이 같이 움직여요. 이렇게. 이게 어떡할 줄 몰라요. 그래서 처음에는 덩, 덩, 꿍, 덩, 덩, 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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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 궁편의 소리를 건져줘야 된다는 거예요. 건질 때도 이렇게 건지는 것보다 같이 넓으면 같이 건지는 게 훨씬 소리가 좋다는 거예요. 당악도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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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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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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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처음에는 그래서 어깨춤을 좀 추듯이 두 박, 한 박, 세 박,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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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덩 이렇게 해준데 나중에 이게 숙달이 되면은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서 처음에는 어깨를 여러분들 조금 흔드는 듯 끝나는 내가 내, 내 휠이 잡히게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 개중에 왜 점잖지 못하게 어깨를 자꾸 흔드냐 이렇게 솔직히 태클을 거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이 제 강의를 좀 더 지켜보셔야지 이해를 하신다는, 그래서 제가 특별히 거기에 어떤 어, 토를 달지는 않습니다. 본인들이 제 강의를 조금 더 지켜보시면 이해할 거예요. 아무튼 에, 제가 계속 기초훈련 기초훈련 하는데 에, 앉은거리를 하시는 분이나 어, 당학은 한양굿을 하시는 분들 장구박이 기초가 돼야지 어, 춤을 춰도 타령을 해도 어, 노랫가락을 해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굿거리 당악 두 가지를 제가 중점적으로 앞으로도 어, 계속 해드릴 거예요. 그 와중에 제가 다른 장단들의 변형, 특히 또 어, 더 앞서서 기술이 좋으신 분들도 좀 보시고 참고할 수 있도록 어, 제가 다양한 변화의 장단들도 계속 소개를 해드리고, 어, 지난번에 소개한 것처럼 굿거리 장단은 어, 굿이 시작하면은 단 한 가지 장단밖에 없습니다. 단지 타령을 할 때 굿거리 장단을 응용해서 하는데, 굿거리 장단에 응용을 한다고 해서 타령 장단을 어떤 대신 내 대신이 이렇게 하면 재미없어요. 더군다나 어떤 대신 내 대신이야 어떤 대신 이렇게 해도 정말로 촌스러운 장단이 되죠. 그래서 반드시 굿거리 장단에 을 타령 장단을 할 때는 세 번째에 있는 궁박이 길어지고 딱궁이 짧아져서 제게 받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호흡하는 사람도 편하고, 장단이 느린 것이 아니라 궁편이 길어지면 느리게 들릴 뿐이에요. 어떤 대신 내 대신이 어떤 대신이 내 대신. 굿거리 장단을 정확하게 구사를 하시고 굿거리 장단에 궁편을 조금만 늘려주면은 타령 장단이 되는데, 굿거리 장단으로 타령을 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요즘 현장에서 타령을 하시는 선생님들이 호흡이 상당히 불편해요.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들어보세요. 어떤 대신 내 대신이 어떤 대신이 내 대신, 이건 굿거리 장단. 어떤 대신 내 대신이 어떤 대신이 내 대신. 제가 조금 더 그 궁박을 더 느리는 장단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좀 강조해서 보여드릴게요. 어떤 대신 내 대신이 어떤 대신이 내 대신, 이렇게 하는데 어떤 장단을 해도 그 사람의 째가 틀리시더 어떤 대신이 내 대신이 어떤 대신이 내 대신. 특히 아, 서양음악은 장조, 단조 이렇게 하는데 우리 국악에서는 평조, 계면조라고 그래요. 서양음악에 밝고 경쾌한 장단이 있으면 국악에서도 밝고 경쾌한 장단, 서양음에서의 어둡고 슬픈 장단이 있으면 국악에서도 슬픈 장단이 있는데 이걸 계면이라는, 특히 계면으로 타령을 하실 때 대신거리에서나 대감거리에서 그 집 조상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구슬프게 오셨을 때 누가 들어 조정인 내가 들어서 조정이지 산지조정 곤련산이 대감님 조정 내 대감님 이렇게 구슬프게 하는데 누가 들어 조정인 그냥 일반 굿거리 장단으로 쳤을 땐 그 맛을 살려주지 못하는 거죠. 더군다나 완벽하게 가사도 어, 계면으로 해서 어떤 할머니가 실렸을 때라든 이런 때는 더더군다나 장단이 조금 느린 듯 하면서 궁박을 더 느려줘야지. 내가 들어서 도와를 줌 내가 들어서 생겨주마 먹고 남고 쓰고 남고 흐르고 넘치도록 생겨주마 이렇게 해줘야지 타령을 하시는 분들이 호흡이 편안한데 이거를 누가 들어 도와주 이러면은 타령하시는 분들이 절대로 어, 호흡을 못 맞춥니다. 그때 그 장단을, 특히 타령 장단을 어떤 대신 내 대신이 어떤 대신이 내 대신. 이렇게 박이 없이 한 박 한 박 한 박으로 치면은 타령하시는 분들은 거의 초죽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특별히 굿거리 장단은 정확하게 먼저 굿거리 장단의 박을 배우시고 그 다음에 타령장단과 굿거리 장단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배워야지, 일반 굿거리 장단을 타령장단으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굿거리 장단에 궁편이 조금 늘어지고 딱궁이 조금 더 빨라진다. 그래서 같은 박 길이는 똑같더라도 장단이 조금 느려지게 보인, 들리는 것 뿐이다. 그 부분을 이해를 하시고, 아무튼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 장단을 잘 들으시고, 어, 여러분들 중에 굿거리 장단을 특히 이렇게, 이렇게 뒤를 늘려서, 이렇게 뒤를 늘려서 빼시는 분들이 있어. 정확하게 이거를 음을 끌어댄다, 밀어댄다 이렇게 해요. 그 별로 안 좋습니다. 항상 처음부터 기, 어, 반드시 엉소리, 웅소리를 내지 못하더라도 길이를 맞춰주는 게 좋아요. 굿거리 장단의 두 박, 당악장단의 두 박, 굿거리 장단의 두 박, 어, 세 박 이렇게 덩, 덩, 꿍, 덩, 덩, 꿍. 최소한 이렇게라도 쳐야지. 덩, 덩, 꿍. 이렇게 느려 빼는 장단은 아주 발을 무겁게 만들어요. 덩, 덩, 꿍, 덩, 덩, 꿍. 이때 손도 감아줘야 됩니다. 이게 덩, 덩, 꿍. 그래서 정확하게 어깨춤을 추는 느낌으로 하기 위해서 처음에는 이렇게 연습을 해놓은 거, 이게 연습이 되면은 나중에 충분히 어깨를 가만히 놔두고도 어깨에서 솜이 덩실덩실 나오는 장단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박, 한 박, 세 박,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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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이거를 내가 내 장구를 치시는 분이 내가 먼저 몸에서 박을 느끼고 흥을 느껴야지 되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장구를 연습하시고 실질적으로 현장에서는 가만히 있어도 충분히 내 느낌이 장구박에 실려서 넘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구를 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내가 몸에서 내 신명의 내 흥을 장구에 전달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한양굿 강의를 제가 앞으로 계속 진행을 할 것인데요. 그래도 지금은 어, 너무 전국에 있는 우리 무속인 여러분들이 잘못된 무속의 상식과 잘못된 신의 이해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당분간은 조금 더 원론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아마 한 달이나 두 달 이후쯤 될 거예요. 혹시 한양굿 에, 굿거리 춤이나 거리 구성이나 한양굿에 대한 설명을 혹시 어, 기대하시는 분들은 죄송스럽지만 조금 더 기다려 주시고, 아무튼 그때 가면 제가 또 앉은거리 어, 경문 문서 고장책처럼 장구 치는 법, 굿거리, 본향거리, 산거리, 장군거리 다 문서를 제가 따로 만들어 놓은 것이 한양굿은 삼십 권이 됩니다. 진오기까지 바리공주까지. 그래서 그때는 그 진도에 따라서 제가 다시 책을 공개할 예정이니, 우선은 혹시 장구 치는 법의 교재가 필요하신 분은 마찬가지로 계좌로 송금을 하시고 주소 성명을 넣어주시면 장구 치는 법 교재를 배송해 드릴 테니 장구 치는 법 교재를 보시고 같이 따라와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이십칠 년 하고 십칠 년 동안 하고 나면서 학생들에게, 수강생들에게만 공개하던 것을 저도 이제 나이가 먹어가면서 제가 더 이상 숨기고 감출 필요가 없겠다 해서 전국에 있는 여러분에게 공개를 하는 것이니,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은 혹시 주문을 하시면 제가 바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좋은 소리, 저희들이 예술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장단이 맞았을 때 신이 훨씬 더 편안하게 오시는 것을 느껴보신 분들은 좋은 장단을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무속대학 정법사 정대감이었습니다. 정대감 강의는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댓글 한마디에 힘이 되는 사람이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의문점이 있으신 분은 댓글로 표현을 해주시면 제가 문자로 댓글에 답을 해드리든지 아니면 이렇게 다시 또 공개적인 강의를 통해서 의문점을 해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대감이었습니다.